자, 우리 성가대가 저 위에 앉아서 목사님 거길 쳐다보고 설교도 해야 되는데 여기도 봐야 되고. 자, 오늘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있는 주님의 품성을 닮자라는 품성 설교예요. 오늘은 열렬함, 열정에 대해서, 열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하나님의 품성 가운데, 속성 가운데는 진실함, 제일 대표적인 거였죠. 진실함, 거룩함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그 열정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생각할 거예요. 자, 하나님은 열심히 있으세요. 그냥 적당히 하지 않아요. 그분은 열심히 있는데 그 열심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 사랑에서 나와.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열심을 갖고 계세요. 어떤 일에 열심을 하시죠? 우리를 만드실 때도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래. 다른 걸 만들고는 보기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런데 사람 만들고 난 다음에는 보기에 심히 좋았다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태어날 때 어떤 아이는 막 부모의 사랑을 받고 태어나는 아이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 사랑을 받지 못하고 버림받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은 어떤 아이도 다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이 심히 보기 좋다라고 말씀하게끔 태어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를 짓고 마귀를 따르고 그럴 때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인도하고 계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근데 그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루었다 그래. 그러니까 열렬함, 열정은 어디서 나오냐? 사랑할 때 나오는 거예요. 사랑할 때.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열정을 갖고 계세요. 누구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아주 열심을 갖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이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열심히 뜨겁게 사랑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너희도 열심을 내라, 뜨거워라. 네가 차지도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거 내가 정말 보기 힘들다, 견디기 힘들다. 그러니까 너도 열정을 갖고 살아라. 그렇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를 만드실 때부터 타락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속 선지자를 보내고 또 권면하고 또 뒤돌아서고 배신하고 그래도 또 붙잡고 그러다가 끝내 안 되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게 열심이에요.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그걸로 끝이 아니야.
예수님이 오셔서 또 우리에게 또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오늘 우리 마음속에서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또 나도 제대로 안 할 때 나를 대신해 탄식하며 기도하시면서 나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열심을 갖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열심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열정 있는 사람이 돼야 돼. 그러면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을 갖고 계시니까 그런 열심이 변하지 않는데 우리는 아니야. 우리는 그런 하나님 같은 완벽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열심히 못해. 열정을 못 가져. 그래서 우리는 열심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 하나님을 사랑을 하고 사랑받을 때 사람이 열심이 생긴다고 그랬죠? 사람을 사랑할 때도 열심이 생기는 거야. 연애하면 열심히 되거든? 뜨거운 마음이 생겨요. 우리가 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첫째 뭘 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안에 또 열심이 회복돼요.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은 끝까지 못 가. 그래서 또 한 가지 열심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사명을 깨달아야 돼. 하나님이 나한테 준 사명이 있다는 걸 깨달은 사람들은 바울처럼 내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이 일을 위해 내가 살 수 있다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정말 열정 있는 사람들 보면 그 일을 사랑하거나 그 사람을 사랑하거나 아니면 뭐죠? 자기 사명을 갖고 사는 사람이야. 내가 이걸 위해서 내 목숨을 던져도 괜찮아 하는 분명한 사명을 깨달은 사람은 자기 삶에 열정이 있어요. 근데 꿈이 없는 사람, 자기 인생에 목적이 없는 사람은 오늘도 그냥 게으르게 그냥 적당히 살아갈 수 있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사명이 있다는 걸 발견한 사람은 하루하루를 그렇게 적당히 살 수가 없어요. 열심을 품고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런 하나님을 닮아서 열심 있는 열정의 사람이 되면 참 좋겠어요. 그 다음 우리가 계속 열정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고 상황 때문에 아, 이제 더 이상은 아닌 것 같아, 절망할 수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우리가 다시 그 열정을 회복하냐? 성령님의 도움 속에 기도할 때야. 우리가 기도하면 또 새 힘을 주셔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우리가 열정을 가질 수 있는 건 첫째, 사랑할 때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죠? 사명을 깨닫고 살 때. 세 번째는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받을 때 또 뜨거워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열정을 갖고 어디에서 열정을 갖고 살아야 되죠? 첫째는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갖고 살아야 돼요. 전도하고 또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 또 서로 봉사하고 이런 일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야 돼. 두 번째, 어디서 열심을 갖고 살아야 되냐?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엄마 아빠하고 관계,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사랑하고 살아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엄마 아빠가 싫어. 엄마 아빠가 나를 힘들게 하면 미워하고 그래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엄마 아빠가 나한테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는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뜨거움이 있어요. 열심히 가정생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을까? 어디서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지? 어디서? 지금 열심히 그래서 떠드는 거야? 자, 우리가 마지막 열심히 해야 될 게 뭐냐? 자기 일터에서. 여러분들은 학교죠. 학교에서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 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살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오늘 하고 있는 일에 열심히 하는 사람이 돼야 돼. 열정을 가진 사람이 돼야 돼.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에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 게으르거나 미지근하면 안 된다. 열심히 살아라. 열심히 살기 위해서는 사랑해야 되고 사명을 깨달아야 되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받아야 우리는 끝까지 열심히 살 수 있다. 그리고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열심을 갖게 되고 또 세 가지 영역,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섬기는 것과 가정에서 열심히 부모님과 형제간에 열심을 갖고 사는 것, 가정생활, 그 다음에는 사회생활인데 여러분들은 학교생활이죠. 학교생활 공부하는 것도 친구들 사귀는 것도 열심히 해야 돼. 그냥 적당히 하거나 게으르게 하면 안 돼요. 자, 열정을 가지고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멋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